근데 그 변론이 있기 전에 <laughs> 재밌는 일이 있었더라고. 서로 먼저 하라고.
아.
그래서 나는 당뇨가 있으니까 초콜릿 먹어야 되니까 네가 먼저 해. 이러다가 한 40분 지났다 갔다는 거죠.
당뇨 김평우 선생.
네, 순서 정하다가 순서, 필리버스터 순서.
말하면서 드셔도 됩니다. 그건 충분하게.
얼마나 할 말이 없고 막 면구스러우면 그러니까 없는 말을 막 지어내야 되고 생 억지를 써야 되니까 자기들도 너무 힘든 거야.
제가 볼 때는 이 대리인단이 공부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13건의 5만 페이지에 달하는 정보를 읽고 각각의 대응을 계속 논리를 폈어야 되는데 오로지 선동에만 앞장서고 태극기만 헌재 재판장에 들고 들어가서 패륜을 저지르느라고 공부가 사실상 안 됐어요.
근데 이 사람들도 다 법률 전문가들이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까지 법적인 이야기를 안 하고 뭐 장바닥에서 하는 얘기도 아니고 뭐 이런 수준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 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이 사람들이 무식해서 이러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고도의 법률적인 판단을 먼저 해보았을 때 이거는 법적으로는 따져봐야 아무런 답이 안 나온다는 거를 다 결론을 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문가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법으로는 따질 말이 없다. 따지면 따질수록 계속 자승자박이 되기 때문에 아예 그쪽으로는 안 가는 게 낫겠고 그냥 할 수 있는 얘기라는 거는 법적 논리를 초월하거나 무력화시키는 방식의 이야기를 하는 수밖에 없겠다라는 게 그 사람들의 이성적 판단인 거죠.
전문 용어로 이제 엉까기 하는 거죠, 이제.
<laughs> 엉까기.
그러니까 예.
어쨌든 대리인단이 혁명가로 둔갑한 건 해방 이래 처음으로 지금 기록되고 이게 그냥 웃는 얘기인데요. 헌재의 존엄성을 크게 훼손시켰고요. 헌법에 대한 가치를 훼손시켰어요. 후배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제. 헌재가 어쨌든 유엔 인권위에서까지 좋게 평가할 만큼 사심제 역할을 톡톡하게 해왔었는데 거의 뭐 양아치들이 헌재를 완전히 유린해버린 거 아닙니까? 거기다 헌법도 부정해버리고 이랬을 때 우리나라의 법치가 얼마나 문란해질까라고 생각해보면 이자들은 범죄자들이에요. 사실상.
그 일본에 부역한 사람들 다시 한국으로 돌려놓은 것도 우리 국민들이고, 독재에 부역한 자들, 그런 자들이 있는 반면에 그 독재로부터 민주주의를 만든 것도 우리 국민들이고, 지금 계속 망가뜨리고 있는 거를 다시 주워 담으려면 또 힘들게 생겼는데요.
그렇죠.
어쨌든 간에 의뢰인 박근혜가 너무 형편없으니 뭘 거기에 대해서 쉴드를 치고 말고 할 뭐가 있겠습니까?
건덕지가 없는 거지 자기들도.
예.
박근혜 오늘 최후 변론은 박근혜의 서면 최후 변론을 바탕으로 변호인단들이 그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했거든요. 박근혜가 국민 앞에 나서지 않고 또는 헌재 앞에 나서지 않고 또는 불출석에 대한 국민 앞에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지 않고 헌재가 경고한 26일 날짜를 넘겨서 서면으로 이제 제출이 됐는데 대리인단을 통해서 이 서면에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전부 부인해 버렸습니다. 박근혜는 오로지 국민만 보고 일을 열심히 했고 개인의 유불리를 전혀 따지지 않고 그냥 일만 열심히 했다. 그 결과 경제 부흥, 국민 행복, 문화 융성, 통일 기반 조성 등의 공약을 성실히 이행했다. 뭐 자화자찬.
놀고 있네 진짜. <laughs> 아.
환장합니다.
듣기만 해도 짜증나는데 그냥 앞에서 읊어줘도 짜증이 나네.
만약에 신비 앞에서 얘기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짱돌로 조사불.
예, 다리부터 끝까지 다 조사버립니다. 이건 정말 짜증난, 지금 나라 꼴이 엉망인데. 그리고 최순실과 관련한 건에 대해서도 부정을 했는데요. 정말 양아치입니다, 박근혜 씨는. 왜 그러냐면 결론인 즉슨 내 말이 어려워서 일반인의 입을 빌어서 쉽게 표현한다는 것이 그렇게 됐다.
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최순실을 거쳐서 대국민적으로 이해가 잘 가게 만들었을 뿐이다.
그렇지. 되게끔 의견을 들었다는 거야.
아하.
아니 그런 건 김제동이나 유재석을 불러서 시켜야지.
그렇지.
그걸 왜 최순실이한테 시켜?
<laughs> 어쨌든 이제 정호성과 관련 문제에서 하나 이제 비밀 누설 문제만 사실상 그 최후 변론서에서 인정하고 나머지는 전부 부정함으로 인해서 자화자찬 였다. 이제 포기된 최후 변론서였다. 엉뚱하게 점수로 따지면 10점도 안 되는.
딱 처음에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서로가 서로한테 그 죄상 떠넘기기가 그대로 여기서 결론적으로 보여줬어요.
음.
박근혜는 최순실한테 모든 걸 떠넘겼고 최순실의 불륜 관계에 의해서 만들어진 일종의 치종쇼라고 지금 우기고 있는 거고 또 이제 여기는 이제 헌재니까 그렇게 노리고 있는 거고 저쪽 편에 있는 이제 특검 쪽에서는 아니다.
음.
박근혜가 다 시킨 거다. 박근혜는 다 알고 있었고 나는 그 지시에 부응해서 한 거고 실제 헤쳐먹은 놈은 밑에서 일했던 저놈들이다. 라는 식으로 이제 최순실은 그 죄를 억지로 떠넘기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밑에서 일했던 애들은 삼각관계처럼 아니다. 나는 최순실은 잘 모르고 그저 박근혜가 시키는 대로 일만 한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가위바위보식으로 이게 계속 돌리고 있는 거예요.
음.
이게 우리가 처음에 의심했던 그들의 대응 논리잖아요.
음.
같은 나라에 살고 있는데 너무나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대체 이게 말이 되느냐고 국민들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박근혜 쪽은 서시 아니에요. 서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는 거잖아 지금.
그렇죠. 예.
참 어처구니가 없고요.
쉽게 표현한다는 것이 그렇게 됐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최순실을 거쳐서 대국민적으로 이해가 잘 가게 만들었을 뿐이다.
그렇지. 되게끔 의견을 들었다는 거야.
아하.
아니 그런 건 김제동이나 유재석을 불러서 시켜야지.
그렇지. <laughs>
그걸 왜 최순실이한테 시켜?
어쨌든 이제 정호성과 관련 문제에서 하나 이제 비밀 누설 문제만 사실상 그 최후 변론서에서 인정하고 나머지는 전부 부정함으로 인해서 자화자찬 였다. 이제 포기된 최후 변론서였다. 엉뚱하게 점수로 따지면 10점도 안 되는.
딱 처음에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서로가 서로한테 그 죄상 떠넘기기가 그대로 여기서 결론적으로 보여줬어요. 박근혜는 최순실한테 모든 걸 떠넘겼고 최순실의 불륜 관계에 의해서 만들어진 일종의 치종쇼라고 지금 우기고 있는 거고 또 이제
또는 헌재 앞에 나서지 않고 또는 불출석에 대한 국민 앞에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지 않고 헌재가 경고한 26일 날짜를 넘겨서 서면으로 이제 제출이 됐는데 대리인단을 통해서 이 서면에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전부 부인해 버렸습니다. 박근혜는 오로지 국민만 보고 일을 열심히 했고 개인의 유불리를 전혀 따지지 않고 그냥 일만 열심히 했다. 그 결과 경제 부흥, 국민 행복, 문화 융성, 통일 기반 조성 등의 공약을 성실히 이행했다. 뭐 자화자찬을 환장합니다.
놀고 있네 진짜. <laughs>
듣기만 해도 짜증나는데 그냥 앞에서 울퍼줘도 짜증이 나네.
만약에 신비 앞에서 얘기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짱돌로 조사불제.
예, 다리부터 끝까지 다 조사버립니다. 이건 정말 짜증난, 지금 나라 꼴이 엉망인데, 그리고 최순실과 관련한 건에 대해서도 부정을 했는데요. 정말 양아치입니다, 박근혜 씨는. 왜 그러냐면 결론인 즉슨 내 말이 어려워서 일반인의 입을 빌어서
안 하고 뭐 장바닥에서 하는 얘기도 아니고 뭐 이런 수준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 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이 사람들이 무식해서 이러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고도의 법률적인 판단을 먼저 해보았을 때 이거는 법적으로는 따져봐야 아무런 답이 안 나온다는 거를 다 결론을 낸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전문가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법으로는 따질 말이 없다. 따지면 따질수록 계속 자승자박이 되기 때문에 아예 그쪽으로는 안 가는 게 낫겠고 그냥 할 수 있는 얘기라는 거는 법적 논리를 초월하거나 무력화시키는 방식의 이야기를 하는 수밖에 없겠다라는 게 그 사람들의 이성적 판단인 거죠.
전문 용어로 이제 엉까기 하는 거죠, 이제.
<laughs> 엉까기.
그러니까 예.
어쨌든 대리인단이 혁명가로 둔갑한 건 해방 이래 처음으로 지금 기록되고, 이게 그냥 웃는 얘기인데요. 헌재의 존엄성을 크게 훼손시켰고요. 헌법. 근데 그 변론이 있기 전에 <laughs> 재밌는 일이 있었더라고. 서로 먼저 하라고.
아.
아,
그래서 나는 당뇨가 있으니까 초콜릿 먹어야 되니까 네가 먼저 해. 이러다가 한 40분 지났다 갔다는 거죠.
당뇨 김평우 선생.
네, 순서 정하다가 순서, 필리버스터 순서.
말하면서 드셔도 됩니다, 그건 충분하게.
얼마나 할 말이 없고 막 면구스러우면 그러니까 없는 말을 막 지어내야 되고 생 억지를 써야 되니까 자기들도 너무 힘든 거야.
제가 볼 때는 이 대리인단이 공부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13건의 5만 페이지에 달하는 정보를 읽고 각각의 대응을 계속 논리를 폈어야 되는데 오로지 선동에만 앞장서고 태극기만 헌재 재판장에 들고 들어가서 폐륜을 저지르느라고 공부가 사실상 안 됐어요.
근데 이 사람들도 다 법률 전문가들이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까지 법적인 이야기를 안
헌법에 대한 가치를 훼손시켰어요. 후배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제? 헌재가 어쨌든 유엔 인권위에서까지 좋게 평가할 만큼 사심제 역할을 톡톡하게 해왔었는데 거의 뭐 양아치들이 헌재를 완전히 유린해버린 거 아닙니까? 거기다 헌법도 부정해버리고 이랬을 때 우리나라의 법치가 얼마나 문란해질까라고 생각해보면 이 자들은 범죄자들이에요. 사실상.
그 일본에 부역한 사람들 다시 한국으로 돌려놓은 것도 우리 국민들이고, 독재에 부역한 자들 그런 자들이 있는 반면에 그 독재로부터 민주주의를 만든 것도 우리 국민들이고, 지금 계속 망가뜨리고 있는 거를 다시 주워 담으려면 또 힘들게 생겼는데요.
그렇죠.
어쨌든 간에 의뢰인 박근혜가 너무 형편없으니 뭘 거기에 대해서 쉴드를 치고 말고 할 뭐가 있겠습니까?
건덕지가 없는 거지 자기들도.
네.
박근혜 오늘 최후 변론은 박근혜의 서면 최후 변론을 바탕으로 변호인단들이 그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했거든요. 박근혜가 국민 앞에 나서지 않고.